뭐예요? 한 방에 다 가버려요?
아, 내 거 아닌 것 같은데.
나 누구 건지 모르고 이제 올려보면 안 되지. 푼주.
아니, 아니, 김 회장이 기담순이요. 아니, 난 저기만 보면 내 아내가.
이제 누구 거예요, 이제?
열세 볼 게 아니구만.
푼주가 웜에 몇 개예요, 지금? 푼주요. 빨리빨리 여기 밖에서 해찰한 게는 모르지.
난 김 회장이.
자, 푼주가 하나, 둘, 셋, 넷. 윷놀이 할 때 <coughs> 두 개, 소주잔, 막걸리잔. 열쇠 잠그든지 말든지.
나머지는 다 내 것이요.
자, 싸그리 가겠습니다. 샤카, 푼주예요, 푼주. 샤카, 사만 출발. 하나, 둘, 셋, 넷, 사만 출발. 사만, 사만. 백보 선생님 거예요?
네, 백 퍼센트 맞아요.
예. 백보 선생님이 장작그림의 대가죠. 우리나라 최고의 모닥불, 모닥불의 화가 백보 선생님 작품. 시작가 오만 출발합니다. 엄마, 아무도 안 되는 거.
두 개 다 준다고.
아이, 말그림이 아니라 일단 오만. 오만? 오만 나오시고 십만. 자, 제가 옆에 들고 있는 것은 뭐 나라 꽂는 게 아니고 어, 조세라는 겁니다. 조세. 예, 조세는 예전에 우리 선조들이 그 나무에다가 쇠꼬치 이게 대장간으로 휘어놓은 거예요. 예쁘죠? 이게 이제 보통 굴 딸 때, 그 다음에 조개 잡을 때 썼던 거고, 여 끄트리는 까불 때, 이럴 때 껍질을 깠을 때 사용하는 그 고리입니다. 조세라는 물건입니다. 자, 갈게요. 귀한 물건이죠? 만! 만! 아, 이걸, 이게, 이 물건은 이제, 어, 우리 무명 실을 만들 때 마지막 그 단계에서 그 썼던 그런 대나무로 아주 잘 만들어졌는데, 우리 배짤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것을 작품을 여러 데다 놓고 어, 만들더라고요. 젊은 친구들이. 여기다가 액자를 끼우고 여기다가 액자 끼우면 기가 막힌 작품성이 나오더라고요. 가겠습니다. 잠깐, 만! 이만! 이만! 두께 두께 홍두깨. 진짜 모양 때깔 이쁘지 않습니까? 하겠습니다. 이만 출발. 홍두깨. 삼만 갈게요. 삼만!
삼만.
누구, 누구예요?
자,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 한번 같이 가셔보죠.
가져가세요. 그러면 돈을.
이게 이 함지인데, 함지를 이제 벗겨 놓으신 건데, 제가 설명드리려면 이걸 손을 들고 있는 이유가 이게 조선시대에 썼던 자기입니다. 잘 보세요. 우리나라 거는 나무를 암놈으로 많이 넣기 때문에 음과 양의 이치라는 거거든요.
물풀에.
예, 물풀의 나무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휘어집니다. 자, 이게 어떤 역할이냐면 이런 형태들, 약간 아로 가진 굴곡진 형태들을 다듬을 때 썼던 손자귀입니다. 손자귀. 그리고 물풀의 나무로 이루어졌고요. 이게 함지, 이제 이런 자기로 만들었던 두 점 일괄 하겠습니다. 이만 출발합니다. 진짜 이게 뭐 골동품이죠, 이게. 사만 갑니다. 사만. 사만 나오시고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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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셋대는 어디 가버렸다? 뭐, 이게 셋대인가?
예, 구례입니다.
왔다, 이것이 이구나. 자, 온다지.
원다지입니다.
자, 골동품에서는 사실 직걸 보고 온다지라고 많이 표현을 합니다. 온다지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자, 열쇠. 자, 가겠습니다. 온다지. 전혀 하자 없습니다.
동입니다, 동.
시작가 이만 출발. 삼만 나오시고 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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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만 나오시고 오만. 아신 분만 찍으세요. 오만. 오만. 물, 물쟁반.
물쟁반입니다.
와, 진짜.
그건 초두이고 초두고요.
초두.
그건, 그건 옛날 거예요.
초두.
맞아요.
초두가 이 모양 어디다 썼다겠지? 차 물 붙을 때. 자, 차짜리 하신 분 잘 유심히 보세요. 시작가 두 점 일괄 갑니다.
음.
두 점 일괄. 삼만 출발합니다. 사만 나오시고 오만. 오만. 초두예요. 이렇게 귀한 자료죠, 이게. 이건 연대가 맞습니다. 연대 맞고요. 두 개 다 맞습니다. 연대가. 오만 갈게요. 오만. 오만. 어미, 진짜 이쁜 놈 상 나왔어. 상이 이것이 바로 우리 나주의 나주반입니다. 네, 보통 나주 밥상 그랬죠. 근데 이렇게 형태가 완벽하게 남아있기가 이제는 좀 힘듭니다. 우음이 뒤에가 뭐가 써진 것 같은데, 구서부락 무슨 어일 제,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옛날 막 사투리로 써놓으셔갖고. 자, 나주반 갑니다. 시작가 이만 출발합니다. 이만. 이만도 없으면 유찰이지.
오만. 오만. 연대는 아주 깊지가 않습니다. 이게 사용 연대는 거의 육십, 칠십 년대 그 정도. 예? 예, 삼만 나오시고 오만. 기본 이 정도 상태는 가격이 나옵니다. 삼만 갖고는 택도 없고요. 오만. 오만. 자, 오늘 눈여겨서 봐야 될 물건들이 오늘 잘 나옵니다. 일단 술이 들어갔는가 보고요. 자, 이, 이 물건은 바로 귀때동이라 부르는 겁니다. 귀때동이는 뭐냐면 그 남자들이 딱 서 있으면은 여기다 오줌을 싸죠. 걸음이 귀했던 시절에는 이런 분뇨라든지 이렇게 소똥, 말똥, 개똥 전부 다 소중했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사람 오줌이에요. 그게 오줌물을 받아서 그 저희 사매기 박물관 앞에 보면은 똥장군이 있어요. 그 오지장군에다 부어가지고 밭에다가 어, 두엄을 썼던 그게 우리 선조들의 지혜였죠. 오리지널 맞습니다. 맞고요. 가겠습니다. 귀때동이 이름도 재밌죠. 왜 그러냐면 사람 귀처럼 여기를 붙였다고 해가지고 귀때동이라고 한쪽만 붙이거든요, 이 물건은. 그래서 귀때동이라고 부릅니다. 자, 시작가 삼만 출발합니다. 정말 귀한 자라고 주셨어요. 오만, 칠만. 뭐 항아리 뭐 열 개 있으면 뭐 된다, 백 개 있으면 뭐 된답니까? 이런 거 하나 좀 제가 설명까지 정확히 해드렸잖아요. 어디에 쓰는지. 칠만, 칠만. 이건 알팀으로 보지 마십시오. 예. 쓰다가 깨진 거예요. 칠만 나오시고 구만, 구만, 팔만 나오시고 구만. 아신 분만 찍으세요. 구만, 구만. 자, 동으로 된 필세입니다. 여기다 먹물을 넣어갖고 다니면서 에, 으, 글씨였던 썼던 아주 귀한 자료입니다. 자, 우리 국내 거 다 맞은가요?
예.
근데 아닌 것 같아. 이것은 이것도 아니고 이거 아닌 것 같아.
국내 거 맞아요.
이것도 아니고 요것은 아리까리에 그냥. 자, 가겠습니다. 참 인기 없는 품목 중에 하나인데 가지고 있으면 보물이에요. <laughs> 희한하게. 갑니다. 세, 다섯 점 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만 출발합니다. 십만 갑니다. 십만. 연대는 다 백 년 넘었어요. 십만 십만. 자, 혹시 여가 뭐 목수 계신가요? 우리 한국의 미는 바로 이 모양.
이 모양 잘 보십시오. 이게 플라스틱 아니거든요. 집 지을 때 썼던 먹줄통입니다. 먹줄통. 이 선을 먹물을 넣어서 이 선을 연결해서 톡 튀기면은 줄이 반듯하게 끊어져 버려요. 옛날 어르신들은 이렇게 수평을 잰다든지 길이를 잰다든지 이런 형태로 해서 썼던 겁니다. 자, 먹줄통 갑니다. 시작가 삼만 출발합니다. 삼만, 오만, 팔만, 팔만. 문방사우에 이게 뭐냐면 우리 나주에 서원들이 많았어요. 그러면 어르신들이 딱 이놈 갖고 가서 나무집에 가요. 아니면 서원이나 아니면 주막이나 여러 군데를 갖고 다니는 예, 필방, 예, 필방이 정확히 맞는 거죠. 여기 안에는 지갑 형태로 그대로 종이가 적어져 있죠. 가서 글씨도 좋은 글씨도 써주고 좋은 그림도 그려주고, 더 중요한 것은 벼루와 세피를 챙겨야 되겠죠. 벼루와 세피를 챙겨서 글씨를 써줘. 벼, 벼루는 거의 안 가지고 다니셨어요. 벼루는 각 집집마다 다 있기 때문에, 먹은 본인의 색감을 알기 때문에 머루는 항상 자기 벼루를 다 먹은 가지고 다니셨다더라고요. 이게 조선시대에 우리 선비들이 썼던 필방 그대로 원본 그대로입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이런 물건 가져와서 어느 정도까지 나온가 한번 가볼게요. 시작가 오만 출발합니다. 십만 갑니다. 아, 갖고 오는 싶었는가 오만 원 찍네. <laughs> 십만! 십만! 살살 갈까요?
아니요.
난리가 돼. 제가 십만 찍습니다. 못 찍으니까. 십이 갑니다. 십이! 십이! 자, 동편대, 편대가 두 점이 나왔는데, 에, 무형문화재 선생님이 만드신 거네요.
현대 현
두 점 다요. 국가 중요 무형문화재 선생님.
연만하고
편대. 자, 혜연 준비하세요.
엔
편대 가겠습니다. 시작가 이만 출발.
오만.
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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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메.
우리 아주 서민들이 썼던 떡판이에요.
요것은 거의 어머니 우리 집 수준이요. 본게 떡판이 대충 판자떼기에서 대충 나무 잘라갖고 못질해갖고 끝내보구만. 떡판 끝. 우리 이게 서민들의 삶이에요. 이게 다 그러고 살았죠. 더 좋은 거 갖고 계셨던 분 손 들어봐요. 우리 사매기 박물관 가야 좋은 거 있고요. 다 일반 서민들은 이러고 썼습니다. 떡판! 만!
떡판으로 쓸라는 게만 안 찍은 거. 이거 작품 활동으로 쓰는 거예요, 이게. 작품, 왜냐면 여기가 떡 기운이 그대로 남아 있잖아요. 그래서 작품, 작품 하나 하신 분들이 오늘 좀 오셨으면 우리 나중에 우리 설치 미술가들 오면 이런 것은 바로 찍어버리는데 오늘은 다들 노가다만 뛰다 오신 분들이 계신가 안 찍으시네. 자, 갑니다. 잘 봤습니다.